자, 문제 분석합니다. 다음 그림과 같이 한 변의 길이가 1인 정오각형에서 주사위를 한 번 던질 때마다 짝수의 눈이 나오면 1만큼, 홀수의 눈이 나오면 2만큼 시계 반대 방향으로 정오각형의 변을 움직이는 점 P가 있다. 주사위를 6번 던질 때 A를 출발한 점 P가 꼭지점 C에 위치할 확률은 그랬네요. 자, 6번 던집니다. 첫 번째, 짝수가 5번 나오고 홀수가 한 번 나온다고 생각해봐요. 자, 그러면 시계 반대 방향으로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 이렇게 되겠죠. 그럼 C에 도착합니다. 결국 짝수가 나오려면 2분의 1, 5번, 홀수가 나올 확률도 2분의 1이죠. 한 번입니다. 대신 이 홀수의 위치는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 개 중에서 하나에 위치할 수 있는 가능성이 더 생기니까요. 6C1을 해준다. 이걸 계산하면 되겠죠. 두 번째, 홀수만 6번 나오는 경우를 생각해 보겠습니다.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. 그럼 또 C에 도달하겠죠? 그러면 2분의 1에 6제곱 하면 되네요. 짝수는 한 번도 안 나왔죠? 2분의 1에 0제곱, 6C0 이래도 상관없습니다. 어차피 이것은 2분의 1에 6제곱 됩니다. 그럼 이걸 계산하면 6 곱하기 2분의 1에 6제곱이죠? 더하면 2분의 1에 6제곱 곱하기 7 됩니다. 결국 64분의 7 되겠네요. 정답 4번입니다.